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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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하면 뭐니? 할 테니까 태권도 진흙이나 발차기 연습하고 있었어요. 그래? 한번 나 때려봐. 응. 오늘도 실험맨 캐릭터 등장. 빵빵빵빵빵빵. 말 안 아픈데. 하지만 인형이라서 그래요. 그러면 내가 해볼게. 아이, 뭐냐? 아유, 겁나 세네. 실제로 붙어봅시다. 그래. 아이. 자, 붙어보자. 냐, 예, 에이. 제가 이길 것 같으면 좋아요를, 이 실험맨이 이길 것 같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. 한번 해보시죠. 너무 멀리 날아갔어.